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자인 씽킹 2주차 수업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수업은 사전에 이제 온라인 강의를 먼저 1시간 듣고 이후에 오프라인 또는 온라인 실시간 방송을 통한 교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매주 올리는 강의를 먼저 듣고 오면 이해가 훨씬 빠르고 수업을 훨씬 더 재미있게 알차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제 2주차로서 디자인 thinking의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첫째 주에는 디자인 thinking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수업 소개와 동시에 알려드렸는데, 이제 디자인 씽킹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y we need design thinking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이제 크게 보면 디자인 thinking은 복잡한 문제 해결에 도전하는 문제 해결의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교재를 여러분들이 제가 파일로 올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본 강의를 참고하여 이해를 하면 될 것입니다. 자, 먼저 이제 디자인 thinking의 필요성으로 가장 큰 것은 디자인 thinking은 인간 중심적인 디자인 thinking이다, 이런 이제 주장들을 초기부터 하고 있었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 엔지니어링은 인간 중심적이어야 한다라고 1958년도에 존 아놀드 스탠퍼드 대학 교수가 말씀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 시기를 잠깐 살펴보면 스푸트니크 엔진, 스푸트니크 우주선이 구소련에서 이제 발사가 됐죠. 이때 미국과 러시아, 구소련 간의 치열한 이제 전쟁이, 보이지 않는 전쟁이 시작되고 있었죠. 2차 대전 이후에 실제 무력에 의한 전쟁은 아니었지만은 기술 전쟁, 경제 전쟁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주도권을 쥐기 위해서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었다. 그래서 냉전 콜드 워라고, 냉전 시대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때 러시아에서 스푸트니크 송출 후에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나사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우리 미국이 우주 발전에서도 앞서 나가야 된다, 이렇게 했던 것입니다. 이때는 시대적으로 또 냉전에 주로 관심이 있었던 이런 시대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때는 우주 개발 경쟁과 또 수소폭탄의 최적화 등 이런 기술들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이때 존 아놀드 교수 등은 이런 그 design thinking, design engineering 이런 과목들을 생성을 하면서 human centered, 그래서 인간 중심적이라고 하는 이런 용어에 대해서 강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그 필요성에 대해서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요. 제품 디자인, 우리 product design이라고 하는데 엔지니어링 프로그램을 개발을 했는데 맥킴 등이 이렇게 했습니다. 맥킴 등은 design thinking process를 창조해서 스탠포드 D-School 설립과 디자인 중심 회사인 아이데오로 아주 유명하죠. 디자인 중심 회사로 아이데오 디자인 스탠포드 대학 내에 기업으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데오 guiding frame을 만드는 데 일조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맥킴 등이 design thinking을 그 프레임을 만드는데 초기 기여를 했다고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인간 중심적인 이제 design thinking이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제 러시아와 미국, 미국과 러시아 간의 우주 개발의 치열한 경쟁이 벨크로와 위성통신의 발명으로 이어졌다. 이렇게 했는데, 이게 뭔가 하면 벨크로 있죠. 우주선이 올라갈 때 스푸트니크 호가 올라가는 것을 미국에서 이렇게 살펴보고 이렇게 할 때 가장 작은 문제점이라도 그 체크를 해야 되는데, 우주선이 오면은 진공 상태가 있기 때문에 물건 같은 것이 고정이 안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장치를 쓰고 뭐 식사를 하도 그렇고 무슨 간단한 장치를 쓰고 하더라도 계속 떠 있어 가지고 그 기를 잡고 처리하고 보관하는데 매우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간편하게 띄고 붙일 수 있는 우리가 찍찍이라고 하죠. 벨크로를 개발하게 되는 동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우주통신 기술이 이제 치열하게 경쟁을 통해서 발명되었는데, 스푸트니크 호가 이제 발사되었을 때 미국에서 나사 연구원들이 그 인공위성이 그 발사된 물체가 어디에 있는지 위치를 알아보려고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던 것이죠. 연구를 했는데, 그것은 그걸 하기 위해서 안테나를 세웠었고, 안테나를 이렇게 세우게 되면 항공을 향해서 이렇게 접시를 발사를 하게 되죠. 그러면 어딘가 이제 그 비행물체가 이렇게 있을 텐데, 이거를 적발하기 위해서, 발견하기 위해서 안테나를 접시형으로 만들고 다양하게 이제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의외로 빨리 소리를 듣게 되었어요. 근데 윙윙거리는 소리도 들고 했는데, 이것이 이제 이른바 도플러 효과가 있어서 우주선이 일정한 시기 내에 그 위치를 지나면서 울리는 소리, 이런 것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나사의 이제 상급자들은 또 고민을 하기는, 우리가 지구에서 하늘에 떠 있는 우주선의 위치를 알 수 있다면 반대로 인공위성 위치를 알게 되는데, 그 인공위성 위치를 안다면 반대로 거기에서 우리가 다른 찾고자 하는 위치를 찾을 수 있지 않겠느냐, 이런 고민을 하게 된 것이죠. 이때 이제 러시아에서는 잠수함 등을 침투를 하고 이렇게 많이 제조하고 있었는데, 이 기술을 통해서 미국은 GPS, 요즘에 위치 표지 시스템으로 해서 많이 차량의 내비게이션 등에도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그 기술을 발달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주 개발 경쟁을 통해서 벨크로와 위성통신의 발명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design thinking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컴퓨터로 상호작용하고, 상호작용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마우스, 뭐 노트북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호작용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의료, 의술 뭐 이런 것들도, 또 검침이라는 것이라든지, 또 은행 업무 등 분야에서 design thinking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 또는 처음에는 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런 사례들을 많이 개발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앞으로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팀 브라운이라고 해서 아이데오의 설립자인데 이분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한번 들어보면 design thinking에서 적색 부분을 먼저 한번 볼까요? Human Centered Approach, 인간 중심적인 접근 방법이다 이렇게 했는데, 굳이 해석을 좀 해본다면 design thinking은 혁신을 위한 인간 중심의 접근법의 하나로 어프로치라고 그러죠. 사람들의 요구, 또 기술의 가능성 및 비즈니스 성공을 위한 요구사항을 통합하기 위해 디자이너의 툴을 활용하는 것. 그러니까 이러한 사람들의 요구라든지 기술의 가능성을 더 높인다든지 또 비즈니스 성공을 위해서 이런 요구사항이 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요구사항을 통합을 해서 이걸 만들어내게 되는데 그런 툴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 툴을 우리가 이제 이번 시간에 한번 소개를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아이데오 같은 선구자적인 이제 사고 혁신가뿐만 아니라 IBM과 같은 대형 기업들도 design thinking을 수용하고 적극적으로 활용을 했는데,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연구자들, 디자이너들만이 이제 그 개발 과정에 참여를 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design thinking은 디자이너뿐만 아니고 구성원 모두를 과정에 참여시키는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디자인 프로세스 사용으로 난해한 문제들을 분명하고 선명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대규모 조직을 통해서 설계 프로세스를 확장하는, 기존에 이제 설계 프로세스를 하나로 또는 체계적으로 만들었다고 하지만 단순화되어 있던 것을 그것을 또 확장해서 더 나은 방법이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유된 어휘와 디자인 thinking의 도구 키트를 사용하는 기업들은 보다 능숙하게 더 나은 인간 중심적 사용자 경험과 또 파괴적인, 혁신적이죠. 파괴적 이런 제품들을 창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팀을 옳은 결과, 원하는 결과겠죠. 또 기대 이상의 결과로 이루어지는 사용자 중심의 관점의 균형을 맞추어 행동 성향을 주입하고 있기 때문에 혁신가, 교수나 연구자들 뿐만 아니고 대형 기업들도 많이 이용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디자인 thinking 프로세스는 반드시 선형적이거나 표준적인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다. 선형적인 거는 뭔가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서 보면 입력과 출력이 상당히 이렇게 비례해 나간다, 요거를 것이 있고, 이러지 않고 입력이 증가함에도 불구하고 출력이 상당히 비직선적으로 올라가다가 갑자기 어느 점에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이런 점들, 이런 것을 비선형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디자인 thinking 프로세스는 반드시 선형적이지도 않고 또 표준적인 방법이 있는 것도 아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참여함으로써 더 좋은 결과를, 산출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자인 thinking은 많은 변형이 있는 반복적인 iterative 시스템이다. 반복적인 시스템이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많은 변형을 수용하면서 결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 오토매틱사의 존 마에다 회장은 design thinking은 뭐라고 했는가 하면, 네, 조직들이 어떻게 하면 반복적인 속도로 iterative speed 이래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하는 속도 이런 걸 얘기하는데 더 빨리 움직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든다. 그래서 design thinking은 완벽한 결과를 당장 내놓기보다는 조금 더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어떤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를 우선 초기안을 만들어 내놓고 그걸 테스트해 보면서 수정해서 반복할 수 있는, 개선할 수 있는 이 여지를 주자는데 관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design thinking에 대해서 필요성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는 이제 세부적인 그 toolkit 있다고 그랬죠. 뭐 거기에는 그 프로토타입도 있고 또 테스트 이런 과정들도 있는데 그것을 계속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세요. design thinking은 어떤 조직들을 어떻게 하면 더 빨리 움직이게 하느냐. 이건 반대로 뭔가 하면 여러분들도 어떤 뭐 간단하게는 과제부터 또 어떤 여러분들이 그 이제 RFP라고 그래서 구체적인 요구를 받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연구비를 받는다든지 개발 의뢰를 받을 경우가 있습니다. 재학생 중에서도 가능하고 졸업 이후에 여러분들이 취업, 창업, 또 진학을 해서도 가능하게 됩니다. 이렇게 할 때 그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빨리빨리 만들어 봄으로써 수정도 요구하고 그다음에 만들어서 패스를 하면 또 의도했던 사람이 의견을 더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아, 이것을 수정해서 더 해달라. 또는 의외로 이게 좋다. 이렇게 해서 그렇다고 하면 그 점을 더 강화할 수도 있겠죠. 자, 계속해서 세부적인 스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주차 디자인 thinking의 필요성에 대해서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thinking의 필요성은 우리가 앞 시간에서 필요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번 시간에는 구체적인 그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예를 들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 thinking의 필요성은 한마디로 요약할 수는 없지만은 핵심적인 부분들을 정리한다면 tackle complex, 복잡한 문제, 컴플렉스 있는 이런 부분에 도전한다든지 이걸 해결하는 복잡한 문제 해결하는 것이로 축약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디자인 thinking이 왜 필요한가 이런 것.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디자인 thinking은 창의적 산출물을 내기 위한 toolkit이라고 했는데 그 프로세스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프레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포드 대학의 D School의 Design School, Design Thinking Framework를 5가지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 주에서도 전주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공감하기입니다. Empathy, 네, 공감하기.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들어봐야 되겠죠. 공감하기 위해서는 만나고 또 인터뷰도 하고 또 체험도 하고 그리고 또 그걸 통해서 어떤 상황에 있는지, 뭐가 필요한 건지 이런 것들을 인정을 하는 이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감을 통해서 그를 요구하는 수요자들, 이게 단순히 도움을 받는 사람이라 이런 개념보다는 기업에서도 어떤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도대체 뭐냐 이런 것들을 만나서 인터뷰도 하고 토론도 하면서 파악하는 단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로는 정의하는 단계, 정의하라, define입니다. 그러면 공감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토론이 있으면 과연 우리 고객이, 클라이언트라고 그러죠. 고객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고 어떤 점이 불편한 것인가. 예를 들면 뭐 우리가 5W1H라고 하죠. 언제를 정의할 수 있고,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라고 질문했을 때 그것이 이런 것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ideate, 아이디어를 구체화하는 것, 구상하는 것, 또 발상하는 것, 창의적 발상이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은데, 정의가 있으면 그렇다면 공감한 문제들에 대해서 설정을 하고 정의를 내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양한 해결책을 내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가 필요하다. 또 우리가 앞 시간에서 봤습니다마는 그 저체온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이 있다면 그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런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내보시는 것이죠. 그게 뭐 예를 들면 우리가 이 단계에서는 뭐 예를 들어 브레인스토밍이라든지 뭐 TRIZ라든지 뭐 이런 다양한 기법들도 있고, 또 그거 말고 스마트 커넥션이라고 하는 이런 방법도 있고, 그런데 그것은 하나하나 좀 설명을 별도로 드릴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프로토타입을 만드는 것. 프로토타입이라고 하면 우리가 흔히 시제품 제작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이게 괜찮다 정해지게 되면 빨리 완벽한 형태는 아니더라도 이게 작동할 수 있는 요소를 갖춰서 빨리 만들어 보는 거예요. 때로는 예를 들어서 신발에 물이 샌다 그러면 물에 대해서 뭐 접착제를 개선한다든지 또 이중창을 만든다든지 이런 게 있을 수 있겠죠. 그런 걸 한번 빨리 만들어 가지고 한번 사용자 경험을 해보는 것. 그러다 보면 만들다 보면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든지 효과가 없다든지 이런 게 나올 수 있겠지 않겠습니까? 일단 그렇게 만들어 놓고 나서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누구와? 수요자와, 우리한테 도움을 요청한 사람, 기업, 국가, 기업 등에 대해서 이것을 피드백을 줌으로써 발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프로토타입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시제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통해서 견본품을 만들었다고 치면은 이것을 반복해서 프로토타입은 반복해서 여러 가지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제품이 반복해서 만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거라든지 또 완벽하진 않지만 괜찮다 싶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출시도 해보고 사용하게 해보고 하는 이런 단계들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다시 반복을 해서 그 프로세스를 더 반복함으로써 더 정교화할 수도 있는 장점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문제든지 단순히 디자인, 어떤 제품 디자인, 또 뭐 건축 디자인 이런 문제뿐만 아니고 여러분의 발명 아이디어도 좋고 창의적 발상이죠. 그 다음 또 비즈니스에 접목한, 비즈니스적으로 어떤 목적을 달성하고자 할 때, 예를 들어서 특정 지역의 매출이 떨어졌다. 또 매출은 높은데 그 순익이 증가하지 못하다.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이번 주부터 팀을 구성하게 되고, 또 팀은 각각 팀장도 선출하겠습니다만은 이런 이제 우리 그 주에, 우리 조에 그래서 해결할 문제를 하나씩 선정을 해보는 기회를 수업 시간에 갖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이렇게 과제를 뭐 별도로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나머지 시간에는 정리를 하는 이런 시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나하나를 본다면 이렇게 design thinking frame tool의 5스텝인데 하나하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empathy, 그래서 공감입니다. 공감하기. 이것은 공감하기는 design thinking 우리가 배우는 것, design thinking approach의 핵심, 심장이라고 합니다. 핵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꼭 여러분들이 공감하는 단계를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따라 가지고 결과도 달라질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초심자 마인드를 사용한다. 처음에 우리가 어떤 애달픈 사정을 들었다든지 간절한 해결 요청을 들었을 때 그런 것들을 유지하면서 노력을 할 때 더 좋은 결과를, 더 목적 지향적인 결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공감 단계는 심도 있는 필요와 또 통찰을 밝혀내기 위한 사용자 경험에 몰두하는 것. 네, 이 문제를 충분히 이제 예를 들면 그것을 한 단계 건너뛰어서 듣는 거하고 또 다르죠. 본인이 직접 현장으로 가서, 기업으로 가서, 나라로 가서, 외국으로 가서 그 문제 속에 빠져들어서 그 직접 확인하는 것, 관찰, 인터뷰 뭐 등등을 포함하는 단계가 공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defining, 그래서 정의하기입니다. 공감한 이것은 정의하는 단계는 관점, point of view라고 그러죠. 이 문제를 정의하는 것, 관점의 문제를 정의하는 것. 이 문제가 이게 정말로 고객이 또 수요자가 어떤 문제점을 그 고통을 느끼고 있다면 그 문제를 다양한 각도에서 point of view라고 그러죠. 문제를 정의해서 아, 이게 정말로 이런 문제에 생각하지 못했던 불편함이 있구나, 이런 어려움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관점의 문제를 정의하는 것이고, 정의는 누가 사용자인지 가능하면 세부적으로 사용자는 결국은 이것이 개선되었을 때 또 산출되었을 때 혜택을 가장 많이 보는 사람이 누구냐, 이렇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좋은 서비스를 하면 좋은 대가를 받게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기업이나 또 이런 것이라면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충족되지 않는 깊은 필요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깊이 알아볼 필요성이 있게 되겠습니다.
또 왜 이것이 통찰력이 있는가? 어떠한 통찰을 필요 충족적 공감 프로세스에서 발견했는가? 이게 정의를 한다는 것은 공감을 통해서 통찰력을 발휘한다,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독특한 관점, point of view를 사용해서 문제를 재구성하면 더욱 혁신적인 해결책이 가능하다. 그래서 정의하는 단계에서 공감뿐만 아니고 그것을 해결하는, 처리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재구성, reframing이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더욱 혁신적인, 아주 A도 B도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이런 해결책을 낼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ideation이라고 그랬죠. 관념화 또는 아이디어의 뭐 구상, 창조적 해결 방법의 구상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것은 다양한 이제 실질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불꽃을 이렇게 좀 더 치열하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또 선택적 집중하는 사이클을 이렇게 거치게 됩니다. 문제에 대해서 공감을 했죠? 아, 그렇죠. 공감 이후에 정의를 한 다음에 선택적으로 집중해서 치열하게 아이디어를 내보는 겁니다. 이것은 정의하기 단계에서 구체적인 관점으로 point of view로 좁혀 들어간 후에 관념화 단계, 이 ideation 관계에서는 가능한 한 많은 아이디어를 발산하고 생성해내는 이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디자인 thinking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점점 그 프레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자, 네 번째로는 prototype입니다. Prototyping. 이것은 prototyping이라고도 이렇게 하는데 진행형인 것이죠. 좋은 공감의 열쇠는 공유하거나 유저, 사용자와 함께 피드백하고 프로토타입을 함께 만드는 것. 이렇게 만들어보고 혼자 만들어 다 주면은 그 사람이 사용자가, 유저가 실망할 수도 있는데 만들어서 보내고 만들어서 보내고 수정하고 의견을 받아가지고 함께 만든다. 이런 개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며 갈등을 해결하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런 아이디어를 내는 것이죠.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를 줬는데 사용자가 좋긴 한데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더 저렴하게 할 수 없는 이런 아이디어를 내면은 또 그것을 가지고 또 보완해서 할 수 있겠죠. 또 빠르게 가설들을 실험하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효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테스트입니다. 테스팅, 검증하기. 자, 이것은 프로토타입을 실제 유저들과 검증하고 피드백을 받으며 POV, 관점이라고 했죠. Point of view를 수정할 수 있고 더 학습하여 이후 생산의 반복 과정을 개선한다. 그래서 prototyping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유저들과 검증을 통해서 피드백 받으며 point of view를 수정할 수 있고 더 학습하여 이후 생산 과정을 반복한다. 이런 것입니다. 프로토타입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프로토타입은 마치 우리가 옳은 것처럼 실시를 하고, 그러나 테스트할 때는 you know you are wrong. 이게 틀렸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처럼 실시하라. 뭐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타입은 과감하게 하고, 그 다음 테스트는 실제로 내가 틀릴 수도 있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진행을 하라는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디자인 씽킹 프레임의 다섯 스텝은 이러한 단계로 시작을 하고, 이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작업 스타일에 맞게 조정을 하고 자신만의 스타일로 만들 수 있다. 이런 장점을 구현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것은 상당히 유연한 toolkit을 사용하게 되면 새로운 앱을 만들 수도 있고, 또 새로운 우주선, 나사의 moonshot 이런 것들까지 만들 수 이렇게까지 모든 프로젝트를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례는 케이스 스터디나 또 앞으로의 진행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것을 내가 해결해야 되겠는가, 이것을 한번 과제를 이번 시간부터 잡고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